네, 방금 소개받은 전 서울시의원이고요. 문화체육관광위원장을 역임한 김창원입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이렇게 앉아서 하겠습니다. 또 다른 설명해 주실 분이 한 분 더 있어서요. 그래서 앉아서 하는 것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부탁을 하나 더 드린다면 제목이 너무 거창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광에 대해서, 도봉 관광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는데요. 또 많은 분들이 먼저 발제를 해주셔서 제목을 좀 바꾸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거창하게 됐는데, 방식은 브레인스토밍입니다. 그래서 오늘 많은 아이디어들을 도봉 관광에 대해서 얘기해 주십사라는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그리고 세부적으로는 이제 먼저 설명을 하고 도봉 관광의 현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도봉 옛길에 대한 역사성과 문화적 가치 및 활용 방안에 대해서 전문가의 설명을 듣고요. 그 다음에는 플로어, 여러분들이 이제 주인공이 되는 브레인스토밍을 진행할 순서로 잡고 있습니다. 많은 아이디어를 좀 얘기해 주시고요. 오늘 또 이 자리에 앞으로 정책을 실행할 분, 그리고 또 제언을 해 주실 분들이 많이 와 계시니까요. 좋은 아이디어를 내주시면 그분들이 나중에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실현해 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은 날씨가 너무 오늘 추운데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각각 다 소개시켜드려야 될 주인공들이신데, 특히 이 고모님들이 언제나 이 자리를 맡아주고 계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따로 소개는 안 하겠지만 당원 동지 그리고 또 당원이 아니신 분들도 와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멀리 프랑스에서 오신 분들. <laughs> 그래서 좀 재미있게 이렇게 같이 진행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는 도봉 관광의 현황입니다. 그래서 도봉 도봉구는 천혜의 관광자원인 도봉산을 제외하고는 관광자원과 관광 스토리는 거의 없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봉구가 이제 재정 자립도가 워낙 낮다 보니까 기존에 굴뚝 없는 공장이라고 말하는 관광이 저는 도봉의 좀 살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도봉산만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이따가 자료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도봉구로 오는 관광객들이 대부분 도봉산 관광을 하러 오시는 게 현실입니다. 근데 그런 관광의 좀 자원을 좀 다양화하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 재료도 또 더 발전시키고 그렇게 해서 도봉구의 발전의 아이템으로 관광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오늘 토론회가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한 3년 전에 그 도봉 옛길의 연구 용역 자료를 활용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방문자 수는 꼭 뭘 하려면 꼭 안 해요? <laughs> 안 돼요. 저기 잘 조그맣게 보이실 텐데요. 10월 달에 제일 많고요. 도봉구 방문객 수가 260만 정도 됩니다. 10월 달에. 그때는 이제 도봉산 단풍이 한창일 때라 그쪽이 제일 많고요. 그다음에 체류 시간은 약 3시간에서 4시간 정도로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도봉을 찾는 사람들은 약 30에서 한 40km에서 방문한다고 나와 있는 걸로 봐선 서울 시내의 시민들이 이 도봉구를, 도봉산을 찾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성별은 50대가 가장 많고요. 남성이 특히 여성보다 더 많았습니다. 그리고 도봉 관광객의 관광활동 유형은 경유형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도봉 관광객의 내비게이션 검색을 보면 식음료 먹을 곳을 제일 많이 찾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봉산 왔다가 간단하게 커피 마시고 술 한잔하고 음료수 마시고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가는 그런 형태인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도권의 여행 수요는 자연 경관 그리고 식도락을 위한 당일 여행으로 요약되면서 도봉산의 존재감이 확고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설문조사 자료를 활용했는데요. 도봉산 수요가 높은 것 외에도 쌍문동에 대한 인지도는 되게 높은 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쌍문동을 방문하고 싶다라는 그 욕구는 되게 많은 반면에 실제적으로 쌍문동을 방문하지는 많이 않았던 걸로 그렇게 설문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설문조사를 좀 요약해 보면요. 중노년층의 등산 위주의 현 관광 수요를 다변화시킬 수 있는 아이템이 필요하다고 하겠고요. 그다음에 실제 방문과 체류를 이끌 수 있는 방법론, 그리고 브랜드화와 다변화를 통해서 그쪽으로 좀 주목해서 고민해봐야 될 거라는 그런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과제로는 청년층 수요와 1박 이상의 여행 수요 창출이 필요하다는 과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도봉 옛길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서정원 도봉문화원 부설연구소 부소장이시고요. 중앙대 민속학 및 지역학 문학 박사인 서정원 박사의 설명을 도봉 옛길에 대한 설명을 듣겠습니다.
네. 소개받을 서정원입니다. 무척 긴장이 되는데 어쨌든 저를 아시는 분은 아마 세 분 정도는 있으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작년 6월 달에 번동에서 쌍문동으로 이사를 와서 남다른 의미를 좀 가지고 있긴 한데, 도봉의 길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페이지 프린트물에 있으실 건데, 도봉의 길은 조선시대 우리나라 대표적인 대로입니다. 정확하게 경복궁에서 출발하셔가지고 저기 함경북도 아수라까지, 아니 서수라까지 가는 그 길을 가리키는 거예요. 조선시대에 상당히 많은 대로가 있는데 도봉 옛길은 경흥대로 그 중심기관의 도봉구역에 가리키는 겁니다. 경흥대로는 서울경자와 흥남의 흥자를 붙여서 쓰신 거고요. 정확한 구간들은 상당히 긴데 이 길은 조금 더 설명드리겠지만 그 서울에 물자가 들어가는 아주 핵심적인 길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길 중에 도봉구만의 도봉 옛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태조 이성계와 관련된 함흥차사 길을 흔히 이제 이 길과 연계지어서 설명을 하는데 상당히 왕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일을 했다는 걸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시대에 따라 경기 북부는 물론이거니와 아까 말씀드린 강원도, 함경 남북도를 오가는 수많은 물자가 유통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도봉 옛길이라는 용어는 2018년도에 도봉문화원, 지금 오늘 안 오신 도봉문화원 사무국장이신 최영근 국장님이 저랑 이제 의논을 하다가 야, 이거 도봉 옛길이다! 이제 이야기를 표방을 해서 세미나랑 학술 용역을 상당히 많이 진행했고요. 그 길이 어디냐면 여러분들 큰 대로변이 아니라 이 길 저쪽 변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큰 대로변 뒷길입니다. 이게 정확하게 그 길이 바로 도봉 옛길입니다. 그리고 국장님이나 도봉문화원에서 왜 이 길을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아까 이제 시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도봉구의 새로운 먹거리 창출의 목적이 있습니다. 관광. 그러니까 도봉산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지역의 트렌드를 도봉 옛길이라는 또 다른 고유한 정체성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미래 먹거리를 고민하는 차원에서 만들어졌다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페이지 넘어가 보시면 제가 생각하는 도봉 옛길의 역사문화적 가치는 모두 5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도봉구의 사통팔달의 매우 중요한 지역이었다는 거죠. 지금은 의정부를 다락원 바로 건너부터 의정부, 포천, 양주, 녹양동으로 가는 핵심 길이 바로 도봉 옛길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태조 이성계를 비롯해 수많은 왕들이 두 가지 목적입니다. 하나는 사냥의 목적입니다. 강무라고 해서, 또 하나는 능이 많았기 때문에 선조들을 참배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이 길을 이용했습니다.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세종대왕부터 성종 한 10분이 넘는 분들이 이 길을 통해서 양주, 아시겠죠? 연산군의 금표 지역까지도 다 묶여있다는 거. 두 번째 길은 지금은 우리가 이제 학술종에서 조금 밝혔던 옛길에 주막 대장간, 성황당, 도봉구 성황당처럼 상당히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흔적이 없는 다락원에 뭐가 있었냐면 우마차를 고치던 대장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박석고개죠. 쌍문역 이 고개가 바로 주막거리입니다. 주막이 40리마다 하나씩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봉 옛길에 상당히 많은 주막들이 있었다는 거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세 번째는 도봉 옛길이 역사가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소통하고 끊임없이 사람들이 오갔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도봉산 못지않은 지역의 정체성과 관광상품으로서 상당히 매력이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한참 제주도나 수많은 둘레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즘은 그런 길들이 인기가 없어요. 지금은 이 시나 도심 지역을 관통하고 연결된 길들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도 걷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짧지만 핵심 가치가 있는 게 바로 도봉 옛길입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통일의 시대에 바로 이게 남북을 연결하는 핵심 길이라는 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의정부를 비롯해서 포천, 양주 쪽에 통일의 시대를 준비하는 차원에서 이 도봉 옛길은 서울을 지나서 경기 북부에 연결하는 매우 중요한 길이라는 점에서 그 확장성이 아주 아주 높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도봉문화원에서 생각하는 일련의 작업들은 학술조사나 옛길 조사를 통해서 옛길을 조성을 해야 됩니다. 옛날 모습들을. 그게 정확하게 어떤 형태인지는 좀 더 논의가 필요하겠지만 제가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 길을 알리고 홍보하고 활용하는 시민 지킴이가 필요합니다. 뭔 말이냐면 이 길이 살아있는 길이 되기 위해서는 많이 알려야 되는 역할을 누가 해야 되냐? 쌍문동, 방학동, 도봉동 이 관련된 길에 계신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가지고 알리고 홍보하고 콘텐츠를 만드는 핵심 주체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그 시민들 중심의 축제 문화행사. 가장 중요한 게 저는 초등학교나 청소년을 대상한 교육작업입니다. 상당히 이 작업이 왜 중요하냐면 워크북을 하나 들고 이 길을 다니면서 체험, 컨텐츠, 굿즈 이런 것들 수많은 활동을 하시는 수 있는 길이 바로 도봉 옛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실제로 문경에 가시면 문경새재 옛길이 있습니다. 세제 박물관도 있고요. 그런 컨텐츠들이 다 이런 길과 관련돼 있다는 측면에서 앞으로 이 도봉 옛길이 매력적인 이유는 저는 길지가 않다는 거예요. 이게 둘레길처럼 긴 길이 아니고 산길이 이게 아니기 때문에 도봉산에 찾아가는 사람들까지도 이 길을 통해서 연결시킬 수 있는 매우 매력적인 거고, 오늘 또 프랑스에서 또 외국인이 오셨지만 저는 도봉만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의정부, 양주, 지방의 컨텐츠를 제가 생산해주고 축제를 기획해주고 교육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경복궁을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종로나 북촌을. 그 포인트가 바로 저는 도봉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들이 지금은 경복궁에 있는 문, 숭문교대시장 이런 것만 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너무 지겨워요. 근데 그 눈을 바로 도봉으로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을 위한 컨텐츠, 제가 지금 제안하는 몇 가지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이들을 위한 축제, 길 행사, 뭐 이런, 그다음에 홈스테이 느낌 어떤 행사, 이런 것들이 상인회와 결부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인데 예술 작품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 강원도나 강릉이나 이렇게 무형유산이나 문화 활성화 지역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 소재를 가지고 문화예술 작품이나 스토리를 만들어서 공연을 만들어요. 근데 이 공연이 누가 중심이냐면 외부 전문가들이 아닙니다. 지역 주민들이 그림 작업을 하던 뭐 탈춤을 만들던 소소한 어떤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공연하는 게 요즘은 트렌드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요즘은요, 관광 트렌드가, 문화관광 트렌드가 어떻게 봤냐면 그 지역의 개성에 느끼고 싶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는 제안합니다. 이 길이 바로 서울에서 출발해서 의정부까지 일제시대 때부터 마라톤 길입니다. 그 신문기사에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이 길이 도봉 서울 경복궁에서 출발해가지고요, 의정부에서 돌아서 바로 종로까지 가는 마라톤 길이기도 합니다. 제가 설명 못했는데 상당히 많은 역사가 이 안에 다 집약이 돼 있다는 거, 이걸 좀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이제 지금 오늘 김창원 시의원님이 말씀하시는 도봉 옛길의 어떤 컨텐츠나 활용, 관광상품은 바로 이 부분에 있다는 거. 이렇게 제가 말을 잘하냐고요? 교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그 자료를 준비를 해오셨는데요. 이왕이면 조금 어디서부터 어디 길이었는지 이렇게 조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있었으면 또 좀 좋겠는데요. 쌍문동 그 경리단길에서 시작해서 그 도봉 옛길이 이 큰 길, 그러니까 지금은 큰 길입니다만 옛날에 이제 도봉 옛길이 더 큰 길이었고요. 그 옆으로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맥도날드 있었던데 그 뒷길, 이면길, 거기서부터 이제 또 다시 시작돼서 도봉동, 그리고 저쪽 도봉산 입구 쪽까지 쭉 이어지는 그 길입니다. 그래서 이 길이 의정부로 해서 포천으로 해서 저 북한까지 가는 그 길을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얼마 전 오기형 의원님도 말씀하셨는데 도시 브랜드, 그러니까 성수동의 성수동 길, 그리고 상암 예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렇게 도봉의 도시 브랜드를 하기 위한 최적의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도봉 옛길이. 그래서 그 도봉 옛길을 사람들이 와서 찾고 그리고 즐기고 먹거리까지, 먹거리는 이제 자연스럽게 형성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즘 말하는 성수동처럼 상생의 건물주와 상가들이 이렇게 상생해서 계약을 연장한다든지 그런 작업들과 같이 병행한다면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양화를 위해서 제 아이디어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둘리뮤지엄입니다. 기존에 있는 시설과 추진할 시설, 그리고 생겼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시설로 제 아이디어를 묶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둘리뮤지엄은 2015년 7월 24일에 개관해 약 10년간 운영해온 도봉구 대표 공립박물관이며 김수영 작가 아기공룡 둘리의 이야기를 기반한 체험 전시 콘텐츠가 마련되어 있는 캐릭터 전문 박물관입니다. 그러나 요즘은 캐릭터 박물관보다는 이번 발표회 때문에라도 가봤더니 그냥 아이들 놀이터 개념으로 운행되고 있고 사용되고 있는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린아이 박물관 아이템 두 번째는 이제 기존에 추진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도봉 소방학교하고 소방행정타운 이전으로 유휴부지가 발생했습니다. 포인트가 지금 안 돼서 좀 불편한데요. 홈플러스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역세권이고, 그리고 광나루 안전체험관처럼 어린아이들이 엄청 찾아가는, 체험하는 그런 시설입니다. 광나루 안전체험관은 너무 줄을 서기 때문에 수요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 넘치는 아이들을 배분시키려고 여기 하나 더 만드는 걸로, 서울시에서 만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015년부터 계획을 세웠고요. 안전체험관 규모만 약 9,600제곱미터입니다. 약 한 2,900평 정도의 규모의 대형 시설물이고요. 그리고 안전체험관 예산만 한 1,000억 정도 됩니다. 전체 예산은 한 2,400억 정도 되는데요. 안전체험관만 1,000억이면 굉장히 큰 사업입니다. 기본 설계는 이제 26년 올해부터 이제 시작이고요. 착공은 28년 7월 중순에 시작하고요. 완공은 31년 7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생겼으면 하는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대형 실내 놀이터입니다. 기존에 이제 코로나 시대 이후에 민간인들이 운영하는 실내 놀이터도 다 지금은 없어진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체험하고 신체 발달 놀이, 신체 활동과 디지털 기술과 결합한 최첨단 놀이, 모험 놀이 등 다채롭게 즐길 수 있는 구조의 그런 실내 대형 놀이터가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파충류 전시장입니다. 기존에 이제 파충류는 좀 특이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 요즘은 파충류도 반려동물로 인식될 정도로 우리와 좀 가까워지고 있는 거라고 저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만지고 느낄 수 있게 아이들이 이 포유류 쪽도 구비를 해서 좀 다양하게 보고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전시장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아이템을 네 가지 정도 아이템으로 말씀드리는데요. 그거는 이제 저도 어린 아이를 좀 어렸을 때 키워봤는데, 하루 종일 부모와 아이가 한 두세 곳 정도 방문하면 하루가 그냥 다 가거든요. 그래서 저 멀리 부천까지 갔던 <laughs> 기억도 있어요. 그래서 국민들의 자긍심도 되게 올라갈 수 있고요. 그리고 특히 육아를 담당하는 그런 좀 젊은 세대들이 이 도봉구로 많이 유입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도봉이라는 그런 아이템으로 저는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아이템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린 그 브레인스토밍 자료라고 그럴까요? 그 자료를 위해서라도 좀 작성을 해주십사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까먹었네요. <laughs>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브레인스토밍이니까 도봉 관광에 대해서 평상시 생각하고 있던 거라든지 아니면 이런 아이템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제가 방금 말씀했듯이 뭐 파충류 전시장이라든지 내지는 뭐 실내 놀이터라든지 이런 아이디어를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첫 번째로 플로어 브레인스토밍은 틈새 관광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좀 손을 드신 분이 있어서 먼저 말씀 듣겠습니다. 도봉구의 현재 관광에 대해서 실현하고 계신 분이기도 하고요. 이슬람 쪽의 편리성을 도모할 필요도 있고, 특히 이 장애인 관련된 틈새 관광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특정 종교를 뭐 지지해서가 아니고요. 그리고 또 뭐 특정 기업을 특혜를 주기 위함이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특히 일본의 경우 이런 틈새 관광으로 서울보다 더 많은 관광객이 갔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좀 벤치마킹해서 도봉에도 접목시키면 어떨까 해서 맨 처음으로 말씀드립니다.